본 영상과 함께 실습해 보실 수 있도록 RS Commander 무료 평가판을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으니 네이버 검색창에 RSCAD를 검색하시거나 그래버트 홈페이지에 접속하시어 RS Commander 무료 평가판을 다운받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RS Commander 따라하기 제4강 PDF 파일을 DWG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에서는 RS Commander를 활용한 PDF 파일을 DWG 파일로 변환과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DF 파일을 DWG 파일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변환하고자 하는 PDF 파일을 가져와야 합니다. PDF 파일을 가져오는 방법은 이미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1항과 2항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로 응용 프로그램 메뉴에서 가져오기, PDF 가져오기를 차례대로 선택하는 방법과, 두 번째로 명령창에 import pdf라고 입력하여 PDF 파일을 가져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이미지와 같이 PDF 가져오기 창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제 PDF 파일을 DWG 파일로 변환하기 위해 모드에서 블록으로 삽입을 선택해 주시고요. 우측에 옵션을 눌러 일반 도면층에 보시면 여기서 필요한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PDF 파일 항목에서 우측에 찾아보기를 눌러 DWG 파일로 변환시킬 PDF 파일을 선택하여 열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지금 이미지처럼 작업창에 이렇게 가져온 PDF 파일을 수정 또는 편집하여서 DWG 파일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또한 PDF 파일을 좌측의 치수랑 본래의 치수랑 다르죠. 그래갖고 이런 PDF로 가져왔을 경우에는 치수의 오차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검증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럼 RS 커맨더에서 이번 강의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이제 RS 커맨더로 PDF 파일을 DWG 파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DWG로 변환할 예제 테스트용 PDF 파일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가져오는 방법은 두 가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응용 프로그램 메뉴에서 가져오기, PDF 가져오기를 눌러 창을 이렇게 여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명령창에 import pdf를 입력하여 PDF 가져오기 창을 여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명령창에다가 import pdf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엔터 누르면 이렇게 창이 생성이 됩니다. PDF 가져오기 창이 열리면 모두 항목에서 블록으로 삽입을 선택을 합니다. 다음 PDF 파일 항목에서 찾아보기를 눌러 DWG 파일로 변환시킬 PDF 파일을 선택 열기를 합니다. 바탕화면에 예제로 이렇게 테스트 도면을 넣어놨습니다. 열기를 눌러서 이제 확인을 누르시면 작업창에 PDF로 이렇게 저장된 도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은 말씀드렸듯이 PDF 파일을 가져온 경우 PDF에 이렇게 기입된 치수와 여기 가져온 실제 치수가 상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크기, 치수 등등을 꼭 재검토하신 후에 DWG로 저장하셔야겠습니다. 이상 PDF 파일을 DWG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레스캐드 홈페이지와 블로그 방문 시 네이버 검색창에 아레스캐드로 검색하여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 영업 지원이 필요하시면 하기 번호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